네, 안녕하세요. 중고차팩토리 김부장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수원 도이치 오토월드에서 참 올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좋은 시설과 환경입니다. 어, 옆에 보이는 차량은 더뉴 그랜저 아이지 이 점 오 프리미엄 모델 등급인데, 프리미엄에서 어, 여러 개를 추가를 했습니다. 선루프랑 그리고 이제 전자계기판까지 해서, 어, 추가 모델이 있는 라인이라서 키로수도 이십일 년식에 이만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은 또 신차급 모델이기 때문에, 어, 저희가 한번 차를 들고 나왔는데, 인사이드에 판금이 있습니다. 그 부분은 제가 조금 이따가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얘가, 아, 지금 설명해 드릴게요. 인사이드 판금이 있는데 저희가 지금 시운전을 쭉 다 마치고 왔습니다. 흔들림, 쏠림 전혀 있지 않고요. 뭐 저희가 급출발 뭐 이런 뭐 여러 가지 부분들을 다 시운전 테스트를 했는데, 여러분들께서 여기거든요. 이게 parametric 그릴 때문에 이 안쪽에, 그리고 여기, 여기 안쪽이죠. 여기 이게 parametric 그릴이 엄청나게 무겁고, 여기 앞쪽에 그 여기가 레이더 센서가 들어가고 여기 안쪽에 이, 이 램프 쪽에서도 전자장비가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인사이드가 좀 많이 앞으로 나와서 위쪽을 지지를 해줍니다. 여기를 이렇게 지지를 해주는데 이 부분에 판금이 들어갔어요. 그런데 운행해 보시면 알겠지만 이 밸런스가 일단 하우스랑 엔진이 거의 정중앙에 어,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 이 흔들림과 이런 것들은 여기 안에서 잡아주는 거라 사실 괜찮습니다. 누-, 누수도 당연히 없고요. 뭐 부동액도 아주 잘 들어가 있고요. 그렇지만 어쨌든 그 부분 때문에 감가가 이천삼백이십만 원이라고 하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차량의 금액으로 나왔습니다. 음, 안 열리는 이유는 차 문을 잠가놔서 그렇죠. 자, 트렁크 일단 한번 보시고, 자, 안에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라운 시트에다가 이 점 오에다가 뭐 필름지도 아직 뜯지도 않은 신차급 매물이고요. 제가 뒤에서도 혹시 흔들림이 없나 제가 앉아봤는데 너무 좋아요. 제가 딱 타자마자 느낀 게 좋은데? 좋은데? 어, 앞에도 운전해봤지만 뒤에도 탔을 때 전혀 흔들림이 없습니다. 사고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단순 판금 교환일 뿐 여러분들 운행에 크게 영향을 미치지 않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 그리고 이 신차 보호 필름이 아직도 벗겨지지 않은 상태에서 얘가 플래티넘이죠. 플래티넘, 그 다음에 전자계기판까지. 그래서 이 차량이 딱 제가 생각할 때는 어, 그 뭐죠? 꼭 필요한 옵션들은 들어가 있는 차량이다. 다음에 이제 이, 이 그 타이어 잔유량도 한 칠십 퍼센트 가까이 남아 있고요. 휠 상태 기스 없이, 여기도 없죠. 문콕 없습니다. 기스 없고 뒤 휠도 깨끗하죠. 없습니다. 그 타이어 잔유량 똑같이 칠, 팔십 퍼센트 남아 있고요. 트렁크 이런 데도 다 괜찮습니다. 아, 측면부에 보다 보면 측면부에서 제가 아까 전에 하나를 봤는데, 음, 전체적으로 봤을 때 휠 기스는 전혀 보이진 않고요. 아, 어디서 봤더라?
제가 아까 붓터치 하나를 봤는데 잠시만요. 붓터치 어디 있었더라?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막 디테일하게 보지 않는 이상은 사실 막 크게, 아, 여기 찍힘 살짝, 여기 찍힘 살짝, 아무래도 신차급이니까 그런 부분 좀 세세하게 봐야겠죠? 여기도 괜찮고 여기 괜찮고, 어, 제가 아까 전에 문콕 같은 콕을 어디서 봤더라? 없, 없네요. 아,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요만큼, 손톱도 안 되는 요만큼, 요 정도, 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차 사셔서 뭐 당연히 중고차니까 약간 약간의 사용감과 이런 건 있지만 이렇게 보시면 너무 엄청 이쁘지 않습니까? 이게 썬루프가 들어가서 위에가 이렇게 블랙으로 이렇게 처리가 돼 있으니까, 어, 뒤에서 이게 사, 그 카메라를 이게 뒷자리에 앉아 있는 듯한 느낌으로 파노라마를 보여주시면 뒤에서 앞을 봤을 때 그 계기판과 위쪽을 봤을 때 채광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여름에 딱 타기 좋은, 어, 이거 매물 또 한 대밖에 없는 키로수 짧은 차량이니까 이거 놓치지 마시고 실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이제 복합연비 십일 점 구 정도가 나오는 차량이고요. 자, 후방 카메라, 네, 조향 연동 기능, 그다음에 히팅 핸들, 열선, 어, 드라이브 모드, 요거를 누르시면은 요거 때문에 이 차를 사신다는 분도 많죠. 이렇게 전자식으로 자동 세팅되면서 내가 모드를 같이 조정할 수 있다 보니까 요거 때문에 편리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서는 컵 홀더, 어, 이제 버튼식 기어 노브, 이쪽에서는 이제 컵 홀더가 여기 있네요. 이피비. 그 다음에 이게 핸들 조향 보조 어시스트 프로그램이고요. 요걸 누르면은 핸들을 잡아줍니다. 그 다음에 크루즈 패들, 그리고 auto light, rain sensor, 그 다음에 룸미러 블루링크, 아, 블랙박스 블루링크가 들어가 있고요. 빌트인으로 하는 하이패스, 여기까지는 파노라마 썬루프. 딱 요 정도 옵션에서 여러분들 멈추셔서 요 정도만 분위기 내셔도 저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이 차량은 가격은 이천삼백이십이고요. 인사이드 제가 방금 말씀드렸으니까 사고 이력은 있지만, 어, 이만 킬로, 이만 칠천 킬로, 보시다시피 이만 칠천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은, 어, 신차급, 비닐포도 아직 떼지 않은, 이걸 왜 안 뗐을까요? 이건 좀 떼지. 이건 제가 뗄게요. 신차급 이렇게 차량입니다. 비닐, 어, 이제 인수 받으시면 비닐 같은 거는 좀 이렇게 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차량 끝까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어, 이 차량은 저희 수원 도이치 오토월드에서, 그리고 제가, 어, 중개에서 차량을, 예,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차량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위쪽에 있는 대표번호로, 그리고 밑에 네이버 밴드를 옆에 있는 표를 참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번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